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차량으로 길을 나섰습니다. 지금 시기가 아니면 볼 수 없다고 해서 방문하게 됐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어르신 또는 아이들이 걷는 꿀팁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내비게이션에 태봉대교 주차장을 찍고 오시면 넓은 주차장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으니 이용하시면 되고요. 주차장 내에 있는 매표소에서 먼저 입장권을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결제하시면 오십 퍼센트 금액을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받을 수 있어 작은 선물을 받는 듯한 기분도 듭니다. 입장권과 함께 팔찌 그리고 상품권까지 받게 됩니다. 이곳은 매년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찾는 한탄강 물윗길 트레킹의 대표적인 시작점 중 하나인 태봉대교입니다. 그럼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태봉대교 번지점프대입니다. 겨울에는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주차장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저는 은하수교로 먼저 가보려고요. 한탄강 물윗길은 올해 십일월부터 삼월까지만 문을 여는 겨울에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길입니다. 현재는 일부 구간만 임시 개방되었고요. 십이월 십육일 약 팔 점 오 킬로미터의 전 구간이 개방한다고 하며 이는 약 네 시간 정도 걷게 되는 코스입니다. 물윗길은 생각보다 흔들림이 적어서 걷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곳은 물윗길 부교뿐만 아니라 흙길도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어 걷는 내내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이곳은 송대소라 불리는 장소입니다. 한탄강이 부드럽게 굽어 흐르는 지점에 자리한 소로 뜨거운 용암이 식으며 부피가 줄어들고 그 과정에서 수직으로 갈라진 틈들이 지금의 장엄한 주상절리 모습을 만들어냈다고 해요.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 한쪽만이 아니라 좌우 모두에서 끊임없이 펼쳐지는 절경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마치 자연이 두 팔 벌려 우리를 길 위로 초대하는 듯한 순간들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 횃불 전망대인데요. 저는 돌아오는 길에 보려고 지금은 우측길로 가봅니다. 아까 걸었던 곳과는 또 다른 느낌을 주는 길이었습니다.
이곳에 펼쳐진 이 넓은 바위는 마당바위라고 합니다. 마당처럼 널찍하고 평평해서 걸음을 멈추고 잠시 쉬어가기 좋은 자리로 많은 분들이 머물러 가더라고요. 햇살까지 따뜻해서 한동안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입니다. 이 노란 천막은 겨울이 되면 매점이 되는데요. 이곳에서 상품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내대 양수장 지점입니다. 대부분 물윗길과 평지로 되어 있어 부담없이 편안하게 걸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곳은 실하리 양수장 지점이며 바로 이어서 승일교 지점까지 도착했습니다. 완전 개방이 되면 물길을 따라갈 수 있으나 현재는 우측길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곳에도 매표소와 주말에만 운영하는 셔틀버스 탑승지가 있습니다. 위에는 승일교가 있는데요. 승일교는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다리입니다. 과거 북한이 남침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려다 공사가 절반도 채 완료되지 못한 채 전쟁이 터졌고, 그 후 천구백오십이 년 미군 공병부대가 다시 공사를 이어받아 오 개월 만에 지금의 다리를 완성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다리 양쪽의 형태가 서로 다르게 남아있는데요. 철원 주민들은 그 독특한 모습과 역사적 배경을 기억하며 남한의 이승만 대통령의 승, 그리고 북한 김일성의 이를 따 이 다리를 승일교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리를 건너며 이 이야기를 떠올리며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는 역사의 흔적이 고요한 풍경 속에서 조용히 말을 건네는 듯한 순간이 됩니다. 이제 승일교를 떠나 고석정으로 향합니다. 현재는 물윗길 개방은 되지 않아 인도를 따라 약 십오 분 정도 걸어갑니다. 추수를 끝낸 들판이 평온해 보이네요. 드디어 고석정에 도착했습니다. 자차로도 올 수 있으니 주차 요금 확인하시고요. 입구에 화장실이 있어 들렸다 갑니다. 귀여우면서도 마음이 먹먹해지는 조형물도 있네요.
이곳 고석정은 아름다운 명소인 만큼 영화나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고석정은 철원 구경의 하나로 한탄강 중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십이월 육일 개방되는 고석정 합수부 지점입니다. 고석정을 뒤로하고 다시 은하수교로 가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돌아오는 시기네요. 고석정에서 신호등을 건너 좌측으로 약 칠 분 정도 걸어가면 이런 이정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유명한 빵집이 있다고 해서 커피도 한잔 할 겸 들려봤는데요. 커피 맛도 좋았고 가족들 줄 빵도 몇 개 구매 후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이곳은 한반도 지형 전망대인데요. 정말 그렇게 보여서 신기하더라고요. 조금만 더 가니 은하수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다리는 동송읍 장흥리와 갈말읍 상사리를 연결하는 다리로 길이 백팔십 미터, 높이 오십 미터의 규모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바로 이어서 횃불 전망대로 올라가 봅니다. 전망대 광장은 무료이지만 전망대를 올라가려면 입장료가 있으며 이곳에서도 오십 퍼센트의 금액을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서 한 번 더 계단을 올라가면 이렇게 횃불 형상을 한 조형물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옆으로 나가면 한탄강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설계상 흔들림이 있어 조금은 무섭기도 했네요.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땅을 빨리 밟고 싶은 마음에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답니다. 이제 물윗길을 통해 돌아갈까 합니다. 어르신이나 아이들과 가신다면 태봉대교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은하수교와 횃불전망대를 보시고 다시 돌아가 차량으로 고석정을 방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은하수교에서 승일교까지 험한 오르막은 없지만 중간중간 바위들이 있어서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와 시간이 조금 남아 바로 가까이에 있는 직탕폭포에 가보려고요.
한국의 나이아가라라고 불리지만 조금은 더 아담한 직탕 폭포입니다. 폭포 옆에 있는 이 다리는 약 이십칠억 년 전 형성된 현무암으로 만들어진 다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직탕폭포까지 방문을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차량을 이용해 조금은 멀리 떠나봤는데요. 오늘의 하루길 여행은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약 육 킬로미터를 걸었고 시간은 세 시간 정도 걸렸네요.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이 당일의 걸음들을 조용히 떠올리게 합니다. 한탄강 위를 걸으며 들었던 물소리, 주상절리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 그리고 계절이 만들어낸 겨울비까지 오늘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노을빛처럼 포근하게 마음을 감싸줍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길에서 다시 만나요.